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2월 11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안내 문구 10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떨어진 이후로 못 올라가고 있죠. 예. 일단 2800이 깨지긴 했죠. 깨지긴 했는데 위로 올라가려고 몇 번의 시도가 있었습니다. 여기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올라가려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올라가려고 네 번의 도전을 좀 했는데 시간이 좀 지났지만 반등이 오기보다는 아래쪽에서 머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말했을 때 2800에서 300만원 사이를 지금 횡보하는 거니까 2800 안 깨면 괜찮다 했는데 깨고 내려와 가지고 자꾸 좀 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횡보하기보다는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 그런 거를 좀 생각해두고 시장을 좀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했지만 떨어지든 올라가든 유리하게 저희가 계속 시장에 남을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잡아야 된다 했습니다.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된다? 추가 매수할 거라 했어요. 그리고 올라가면 단타한다 했는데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까 어디까지 떨어진지 지켜보고 저희가 미리 자리를 잡아서 하는 게 아니라 떨어져서 반등이 올라오는 걸 보고 좀 안전한 구간에서 할 거예요. 저번에 한 것처럼. 하지만 이번에도 뭐 2천만 원까지 또 내려간다, 아니다, 이렇게 뭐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확실히. 맞죠? 어떻게 어디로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떨어지더라도 어디까지 떨어진지 지켜보고 올라와서 좀, 아, 이 정도는 밑에 매물대도 좀 쌓아놨고 매수해도 되겠구나 할 때 할 거예요. 계속 떨어질 때마다 하게 되면 여러분들 돈이 무제한이면 계속 생긴다면, 물타기 할 돈이 있는다면 계속 물타기 하면 되죠. 근데 물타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물타기를 하는 금액이 많아야 좋은 거지, 여러분들이 계속 직장을 다니면서 일정 수익이 나지만 투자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돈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럴 때는 좀 너무 밑에서 잡는다, 바닥을 잡는다, 그렇게 욕심을 내다가 계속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밑으로 떨어지더라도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지켜보다가 반등이 왔을 때 좀 더 안정적인 구간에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자리는 아직은 많이 떨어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떨어지를 할랑 말랑 떨어질라 말라 이렇게 하는 거니까 좀 더 지켜보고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와중에도 좀 알트코인들이 또 올라가고 있죠. 카바 이런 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코인들은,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들은 좀 많이 떨어졌어요. 하지만 이렇게 많이 많이 올라간 건 아니지만 일단 올랐다가 내려왔죠. 오늘 거의 뭐 25% 올랐는데 이 정도면 많이 오른 거죠. 주식에서 10%는 많이 오른 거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에서 10% 오른 거는 사람들이 이거는 오른 것도 아니다 막 이렇게 말하는데 이런 것도 오른 거죠. 네, 하지만 카바는 위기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하려 하지 마시고, 얘가 11% 올랐는데 글로벌 시세와 90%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해외 거래소 카바는 가격이 저 밑에 있다는 뜻이죠. 거의 뭐 거진 2배 가까이 차이가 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매수하실 생각하지 말고 함부로 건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많이 오른 거 헤데라, 이거 두 개를 매수 금지할 텐데 내 건 안 오르는데 얘네 건 잘 오르네 이러면서 막 갈아타실 생각, 내 거 팔고 싶은 생각 좀 많이 들겠지만, 제가 말했지만 저희가 이제 팔고 떠날 때는 수익을 보고 떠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사고 싶어서 안 달라 할 때 팔 거예요. 그리고 더 올라가더라도 속 시원하게 아, 이것만 먹어도 만족한다 그런 느낌 날 때 팔 겁니다. 욕심내지 않고 완전 고점에서 팔면 기분은 좋겠죠. 근데 그게 생각처럼 쉽지 않기 때문에 밑에서 줍는 것도 쉽지 않지만 위에서 파는 것도 쉽지 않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욕심만 버리고 돈도 돈이지만 시간도 같이 쓰면서 투자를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일단 비트코인 차트부터 한번 간단히 보면 1시간 봉은 못 올라오고 있죠. 떨어진 이후로. 하지만 일봉도 아직은 그렇게 많이 떨어진 게 완전 추세가 꺾였다 할 정도로 많이 떨어진 건 아닙니다. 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를 들어서 한 5분의 1, 6분의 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림잡아 보면. 그거 떨어졌는데 이제 하락이다, 하락 시작됐다, 끝났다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맞죠? 그리고 전체적인 추세를 봤을 때는 여전히 고점 낮추고 있고 저점도 낮추고 있는 추세니까 아직까지는 더 지켜보고 떨어지더라도 올라가더라도 양방향으로 열어놓고 여러분들이 유리한 포지션으로 시장을 내다보시길 바랍니다. 떨어지면 매수한다, 올라가도 단타한다. 이렇게 떨어지면 저점에서 매수해서 내가 가진 코인의 평단가를 낮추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매물대 같은 경우는 2825만원 깨졌기 때문에 혹시라도 위로 올라간다면 2949에는 3010만원, 3010만원 위에는 3070만원까지 일단 열려있고, 3073만원, 혹시라도 밑으로 떨어진다면 2745만원, 그 밑에는 2700만원까지 열려있다. 일단 위쪽보다는 아래쪽으로 향할 가능성이 높은데 다시 횡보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애매하게 오르고 애매하게 떨어지고 반복이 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주봉을 보더라도 여전히 고점 낮추고 있고 저점 낮추고 있으니까 아직 이 올라간 자리를 많이 낮춘 건 아니에요. 이렇게 길게 떨어지는 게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하지만 아직은 더 지켜봐도 된다. 그리고 많이 떨어진 게 아니라 추가 매수할 때도 아니다. 알겠죠? 일단 비트는 떨어진 이후로 못 올라가고 있는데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샌드박스 같은 경우 올린 거 다 내리고 못 올라가고 똑같이 밑에서 횡보하고 있는 중이고, 디센트럴랜드 좀 내려온 거에 비해 어느 정도 오른 것 같아 보이지만 뭐 오른 것도 아니고 떨어진 자리에서 그렇게 많이 오른 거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래요. 예, 그냥 그렇습니다. 그냥 어떻게 보면 밑에서 떨어졌다가 오른 거에 딱 반 중간 정도 있지만 밑에서 그냥 비트랑 같은 위치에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엔진코인도 거의 뭐 비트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폴카닷도 비트 따라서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움직임이 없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 이럴수록 여러분들이 느끼는 건, 아, 내가 투자를 제대로 하는 게 맞나, 이 와중에 계속 펌핑이 왔었는데 이제 그런 펌핑이 안 오면 어떡하지. 여러분들 그런 펌핑이 수없이 많이 올 거예요. 저희가 팔기 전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진입한 알트코인이 두세 배 올랐는데 펌핑이 그렇게 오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제가 팔지 말라 해도 팔고 그 단타 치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알아서. 그래서 아, 오늘은 뭐 600만원 넣어서 10% 먹어가지고 60만원 벌었다 이러면서 막 기분 좋았는데 한순간에 다 떨어뜨려서 두세 배 먹은 것까지 마이너스 나오면서 망가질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되게 어려워요. 같은 코인을 계속 가져가는 거는 정말 힘들고도 어려운데 어떻게 보면 쉬운 투자죠. 계속 그냥 갖고 가는 거니까. 근데 그게 갖고 가는 게 쉽지 않다 이거죠. 시간이 흐르는데 다른 건 올라가고, 아, 내가 저기서 수익을 냈으면 내 돈이 얼마가 됐었을 텐데, 이런 생각들을 가지게 세력들이 계속 유혹을 하거든요. 그런 거를 잘 뿌려쳐내고 제가 또 그런 순간에는 또 단타를 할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아직은 시장을 구경하시되 조금 더 지켜보시되 돈을 계속 모아가면 두 가지 다 할 수 있어요. 계속 갖고 가던 코인 계속 가져가고 단타할 수 있게 돈을 계속 모아가라. 계속 시장을 제가 매수하지 말고 지켜보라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여윳돈을 투자해도 충분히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뭐 제가 말하는 큰 수익이 제 기준에서는 큰 수익인데 여러분들 기준에서는 큰 수익이 아닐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하지만 너무 욕심내다가는 내 돈을 다 잃을 수 있기 때문에 큰 욕심보다는 내 돈을 좀 지킨다 생각하고 좀 보시길 바랍니다. 빨간불 뜬 것도 잘 보면 유의 종목이 다 빨간불 떴어요. 지금 그동안 많이 올라간 거는 어떻게 되고 있다? 거의 떨어뜨리고 있다. 계속 떨어뜨리고 있다. 맞죠? 올린 거는 거의 떨어뜨리듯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괜히 막 뭔가를 많이 올라간 거를 사지 말라는 이유를 지금 차트를 보고 느끼셔야 돼요. 아, 이래서 사지 말라 했구나. 어디까지 떨어진지도 지금도 알 수 없어요. 아직도 떨어지고 있는 도중이기 때문에 이런 거. 그러니까 이렇게 어제도 말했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얘네들은, 여기 있는 애들은 팔 생각하기보다는 못 팔고 더 올라오기를 기다리는데 다시 떨어지면 장기 투자로 변한다. 이런 식으로 투자하면 안 된다 라고 계속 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시 말하지만 오늘은 카바랑 헤데라 매수 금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